자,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단순 트리거 중에서 before와 after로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일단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트리거 부분 하나 일단 만들어 볼게요. 트리거. 물론 여기에다가 직접 트리거를 작성하셔도 돼요. 자, 트리거 항목에서 우클릭, 새 트리거. 뭐가 상당히 복잡해 보이죠? 이벤트 주체를 설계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어디다 쓸 거냐면 여기요. 지금 만들어 놨던 백이라는 테이블이 있었죠. 그지? 백이라는 테이블이 있었고, 그 다음에 누가 있었냐면 sale note라는 테이블이 있었는데, 이 테이블을 대상으로 제가 트리거를 형성시킬 겁니다 라고 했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벤트는 여기 있는 거를 판단해서 매출이 집계가 되면은, 매출이 발생하면은 결국은 일단 insert로 할게요. insert가 발생이 되면은, 매출이 발생하면, insert가 발생하면은 여기에다가 집계를 해버릴 거예요 라고. 그죠? 그러면 되겠죠? 이벤트는 누가, 이벤트의 주체는요? 여기는 백이라는 테이블이 이벤트가 될 거고요. 그다음 이벤트 주체는 제가 일단 하나 뭐요? insert를 통해서 할게요. Insert. 그럼 after 먼저 할게요. After. 지금 오늘 제가 발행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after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트리거. Set trigger. 트리거 이름은 제가 trig underscore 이거 back. Back이라고 할 거고요. 아이고. 하나 이름 더 줄까? 01 이렇게 하면은 좀 그렇긴 하니까 이거 after insert <laughs> 다 이름 줄게요. After insert. 어차피 얘 호출하는 거 아니잖아, 그지? After insert로 처리하는 트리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유형이 테이블이라고 되어 있는데 테이블, view, 스키마, 뭐 데이터베이스 단위로 여러분들이 설계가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고요. 요놈. 그 다음에 스키마 객체는 현재 저희가 HR 계정으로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HR이 스키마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 다른 걸로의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에 종속되어 있는 어떤 계층적인 스키마가 있다라면 거기 것도 컨트롤이 가능하다. 자, 기본 객체가 나온다, 그지? 누구 한다고요? 이게 객체니까 테이블이 객체가 되겠죠, 그지? 이 테이블을
백.
백으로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언하시면은 테이블 명들이 쭉 뜰 거예요. 그래서 back. 타이밍이 보이죠? Before하고 누가 있다고요? After가 있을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After라고 설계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벤트는 제가 누구만 한다고요? 일단은요, insert 하나만 할 거예요. Insert 클릭 오른쪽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뭐가 가능하면 열 단위가 가능합니다. 열 단위. 특정한 열에 대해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결국에는 뭐냐면 가격이 뭐 변동됐거나 그러면은 열 단위로 가능하긴 한데, 지금은 여기 있는 거 insert라고 했던 어떤 insert 같은 경우는 안 되고, insert는 열 단위로 insert가 되는 게 아니고 행 전체가 싹 들어가는 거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 뭐해서 그러냐면 업데이트는 부분적으로 열 단위로 설정이 가능해요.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다시 빼볼게요. 업데이트를 아직 하진 않았지만 여기 있는 것들은 옵션은 업데이트를 넣었을 때는 업데이트가 얘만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지? 또는 얘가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고 얘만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는데, 수정이 일어났을 때는 이 column 단위로도 이벤트를 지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상은 아니긴 합니다만 어쨌든 여기 아래 거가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업데이트 할 때 살펴볼게요. insert를 다시 넣어줬고요. 여기 있는 거는 지정 대상이 아닙니다. delete도 마찬가지겠죠. 삭제되면 행 단위가 삭제가 되는 거지 열 단위로 삭제가 부분만 삭제가 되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행 단위, 열 단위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명령문 레벨 요거 조절이 가능하긴 한데 일단은 그냥 체크돼 있으니까 그대로 가볼게요. 체크돼 있는 대로 볼게요. 일단은 여기서는 SQL을 볼 수 있는 게 없구나. 네, 확인 누를게요. 그냥 확인 눌렀습니다. 자, 만들어져 있는데 자동으로 만들어졌는데 특징이 좀 전에 우리가 했었던 거 뭐예요? Create or replace는 앞에서 우리가 썼던 뭐 function이나 procedure나 똑같죠, 그지? 명령문은 똑같고 그 다음에 트리거예요 라고 트리거라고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트리거 이름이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써도 되긴 한데 아래쪽에 나와 있으니까 상관이 없긴 한데 이렇게 보시면은 파라미터 구간이 분명히 설계하는 게 없었죠, 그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앞에 있는 function이나 procedure는 파라미터 구간이 있었는데 얘는 파라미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뭐 때문에? 네, 매개변수가 의미가 없어요. 누구 때문에 하고 있어요? 호출 자체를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호출할 때 우리 입력해주거나 매개변수를 전달해주는 게 아니고 누구를 해주는 거야? 그렇죠. 내부 파라미터밖에 없어요. 사실은 이벤트가 일어나지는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 그거를 사용할 수는 있긴 합니다. 그래서 old and new라고 해서 표현하긴 하는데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after하고 before 일단 쓸 수 있다고 했는데 after insert 상황에서요. 누가요? 백이라는 테이블에서 table on이니까 테이블에서 after, 그러니까 insert가 발생한 후에 얘를 실행하세요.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선언부 변수를 만들 거면 여기다가 써주시면 되는데 요 놈은 앞에 있는 거 차이점은 뭐냐면 is나 as가 있어요, 없어요? 없네요. 지금 as 이런 게 없네요. 변수 선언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declare 넣어주시고 변수 선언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변수를 선언하실 때 declare 선언부예요 라고 해서 선언부 선언 가능합니다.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일단은 선언부 만들 때 누구 명시하라고요? declare 키워드 쓰시면 됩니다. 앞에서 function하고 또 차이점이 있긴 하다, 그지? 네, 트리거에서는 declare라고 명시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선언부를 정의해 주셔야 됩니다. 내가 뭐 하기로 했지? Insert가 발생했을 때 뭐 하기로 했어요? 정산, 우리가 그 함수가 있긴 한데 함수 호출할 수 있죠, 그지? 사실 함수 호출하기면 되긴 한데 함수 그냥 만들게요. 함수, 그러니까 함수처럼 만들 건데 누구 하냐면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누구 만든다고요? 오늘, 그죠? 오늘. 그럼 오늘을 제가 선언부에서 미리 만들면 좋겠다, 그지? V 변수 변수 today. 오늘은 날짜 타입이니까 날짜 타입이긴 한데 여기다가 저장할 날짜 타입이잖아요, 그죠? 사실은 아니구나, 맞나? 여기다 저장할 날짜 타입인가? 맞죠? 네, 미안해요. 내가 헷갈려가지고. <laughs> 이거 날짜 타입, 이거 여기다 저장할 날짜 타입이 지금 현재 문자로 정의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거 지정해 하셔도 되고 여기 걸로 지정할게요. sale note에 사용 방법은 똑같죠, 그죠? sale note 점 sale date column 타입을 적용할게요 라고 하시면 되겠다, 그죠? 요거 타입이고 초기값 바로 넣어버릴 거예요. 초기값은 제가 뭘로 넣을 거야? To character, 뭐 sys timestamp여든 뭐든 상관이 없긴 합니다만, 그지? timestamp를 형식을 포맷을 YYYY MMDD 8자리 형식으로 지정했었죠, 그죠? 이렇게 변수 지정 가능합니다. 또 필요한 변수는 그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래 목적이 백에 있는 누구야? 집계, 매출 집계, 오늘 날짜에 누구야? 오늘 날짜에 매출액, 현재까지 총액, 며칠 총액을 만들 거라고요? 그럼 select query Select sum 함수 쓰시면 되죠. Sum 누구야? Price 하시면 되겠고, 자, from 누구에서요? Bag이라는 테이블에서요. 오늘 날짜 where 여기서 날짜가 sale date, 여기 있는 sale date죠, 그지? Sale date, 여기 있는 sale date, 요놈의 sale date 다르죠, 그지? 여기 있는 sale date는 그냥 timestamp로 넣긴 했는데 오늘 날짜를 판단하려면 여러분들 뭐 쓰시면 돼요? Trunc 쓰시면 되겠다, 그지? 일부러 많이 연습하라고 계속 쓰고 있는 거야, 알죠? Sale date 하고 누구랑 같은 거? 오늘. 여기 위에 거 today 쓰면 안 된다. 요거는 요 아래서 sale note에다 쓰려고 today 형식 만들어 놓은 거죠, 그죠? 요거 자, sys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Trunc. 자, trunc 해주면은 뭐가 가능하다고 했어요? 연월일, 시분초, millisecond 초 막 이런 것들 나오긴 하는데 연월일을 제외한 시분초 단위, 시분초 단위 있는 것들을 다 0시 0분 0초로 다 리셋을 해버린다 했죠, 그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연월일이 일치하는 거, 요 표현들은 연월일이 일치하는 데이터만이요 라고 조건을 줘가지고 sum 할게요, 집계할게요 라고 그지? Sum 하시면은 총 합을 만들어냅니다. 자, 근데 이거 실행하면 이거 분명히 컴파일 에러 상황이죠, 그지? 왜 에러 상황이야? 네, select 문에서는 뭐가 필요해요? Into 절이 필요합니다 라고 했죠, 그죠? Into 하셔야 된다, 그지? Into 여기는 sum을 어디다 저장할 거냐? Into 또는 누구 쓸 수 있어요? 커서도 쓸 수 있긴 하죠. 이제 커서는 어차피 다중행 처리할 때 쓰면 더 적절하니까 커서는 별도로 쓰진 않을 거고, 요거 sum이라고 할까요? 그냥 TOT라고 할까? Sum이라고 할까요? Sum이니까 그냥 sum이라고 쓸게요. Sum, 이번엔 sum. Price하고 형식이 같아야 되겠죠, 그죠? 데이터 타입은. 그래서 여기는 sale note 점 price column에 타입을 적용할게요 라고. 어디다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선언해놓고, 아, 여기는 sum에 있는 변수에다가 저장할게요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지? Into인데 into가 이렇게 나 into. 그래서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은 뭐 price
그 save note의 price.
Save 컴파일이야.
어?
Price가 back에 있어.
아, back에 미안해요. Back에 있구나. Back에 있는 <laughs> price. Back에 있는 price야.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뭐 하고 있는 거니? 이렇게 했더니 정상적으로 컴파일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 into절을 써서 해당하는 column에 대해서 넣어주시라고 했고요. 만약에 또 추가적으로 있으면 into절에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그죠? 뭔가 더 만들어내면 된다고 했죠, 그지? 이렇게 into 여러 개 만들어내면 됩니다. 요거는 일단은 저번에 했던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Select절이 column명이 많으면은 여기다가 아래도 into절에서 계속 추가해 주시면 되겠다. 그죠? Sum 집계 결과를 어디? 여기는 변수 v sum에다가 저장할게요 라고 조회된 결과는 저장할게요. 집계가 완료가 됐네요. 집계가 완료됐으면 우리가 뭐 한다고 했어요? 여기에다가 저장할게요. 저장할 때도 마찬가지, 그지? 이제는 어디다 저장한다고요? Sale note 테이블에 저장을 할 겁니다. 저장을 할 건지 업데이트 할 건지 결정해야 된다 했죠, 그지? 그러면 뭐부터 판단해야 돼요? 판단 기준이 내가 저장할지 안 할지 판단 기준을 우리가 카운트 통해서 해볼 수 있다라고 했어. 그래서 일단 판단을 할게요. 뭘로 한다고요? Select count 로 해볼 거고요. count로 해볼 거고요. 마찬가지 into 쓰시고 count는 v count라고 그냥 심플하게 할게요. V count. 그죠? 요거는 그냥 number 하시면 되죠. 그죠? Count 함수는 어디에다가 넣어준다고요? 여기 결과를 네, v count라는 변수에다가 저장할게요. 이렇게 써주시면 됐어요. 자, from 어디에요? Sale note 테이블이요, 그지? Sale note 테이블에 길어지고 있긴 한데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지? Sale note 테이블에서요. 오늘 거. 저 오늘 기준이에요, 그지? 오늘 기준이니까 여기서도 여기서 기준은 오늘 기준 요놈이 문자열이라고 했죠, 그지? 보시면은 문자열 몇 자짜리? 문자열 8짜리 YY, MM, DD 타입으로 만들어 놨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where 여기서 sale date 아까 오늘 만들어 놨다, 그죠? 저기 today 이거 문자열 today죠, 그지? 이것도 잘못하면 틀릴 수 있으니까 문자열 today라고 쓰던지 해야 되겠다, 그지? 이렇게 변수 확인해서 처리하시면은 카운트 판단할 수 있는 어떤 수치, 만약에 오늘 매출 값이 집계가 돼 있으면은 Insert. 없으면은 insert, 그지? 없으면 insert. 없으면 insert부터 할까요? 없으면은 카운트가 뭐가 나오는지 알게요? 빵이 나오고요, 그지? 빵이 나오면 빵은 뭐라고요? 없어요. 없을 때. 없으면 뭐 하시면 돼요?
Insert.
Insert. 그러면 1이 나오면 매출 집계가 있구나, 있구나, 있으니까 뭐 하시면 돼요? 업데이트 실행할게요. 자, 요때 아래서 만약에 if문 쓰시면 되겠죠, 그지? If문 누가요?
V count.
카운트가 0이면으로 표현할게요. 0하고 같으면 그때 then 처리한다 했죠, 그지? 같으면 할 때 then, then이면 end if부터 쓸게요. End if 블럭, 요 안에 있는 블럭을 실행합니다 라는 뜻이죠, 그지? Null, 요 안에 있는 블럭을 실행하게 되겠습니다. 뭐 한다고요? Insert요. 0일 때 insert, insert into 누구요? Sale note 에 그냥 생략 버전으로 할게요. Values sale note는 오늘 today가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죠? Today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누가 들어가면 돼요? V sum이 들어가면 되겠다, 그죠? Sum을 저장할게요 라고 하시면 되겠고. 자, 근데 0이 아닌 케이스는 물론 있어요, 그지? 0이 아닌 케이스도 있죠, 그지? 그래서 else 구문에다가 하시면 되긴 해요, 그죠? Else에다가 뭐 하시면 돼요? Update sale note 하시면 되겠고, set 누가 달라지는 거야? 누가 달라지는 거야? TOT만 달라지면 되겠죠, 그지? TOT는 누가 들어가는 거야? Sum 값이 저장을 하시면 되겠죠, 그지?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겠죠. 맞나요? 그 다음에 from 어디요? Sale note where 누구죠? 누구하고 똑같죠, 그지? Today 오늘 거. 아, from을 왜 쓴 거야? 테이블 여기는 왜 from 왜 쓴 거야? 누구도 지적 안 하고.
됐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야, 여기는 else는 이렇게 써도 되긴 한데 명확하게 좀 더 내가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셔도 된다고요? Else if. 근데 여기 주의사항 뭐라고요? Else가 else if 이렇게 쓰는 우리 자바 코드에서는 이렇게 해서 썼잖아, 그죠? 이렇게 썼잖아요. 근데 이렇게 쓰라 안 쓰라?
Right.
이렇게 쓰지 않고 어떻게 쓴다고요?
E 빼고 붙여서.
써도 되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거 아니야? 오류 났다고 됐죠, 그지? If가 오류가 났다, 그지? 이거 어떻게 쓴다고요? 하나가 기대가 되는데 if가 지금 두 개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다, 그지? 여기서 이런 문법을 쓰지 않고요. 어떻게 썼어요? 이거 이렇게 붙여서 썼다고, 그지? 붙이면서 누가 없어졌어요, 여기?
E.
그렇죠. 요거 같이 e까지 제거되어 있는 else if입니다. 이렇게 써주셔야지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Else만 써도 되긴 합니다만 지금 상황에서는 만약에 여러 가지 우리가 자바에서 썼던 것처럼 if, else if, else if, else if, else 쓰실 수 있는데 그런 패턴으로 쓰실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한번 더 물어볼 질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마찬가지로 then 하시고 처리하시면 되겠네. 됐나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면은 트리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마무리로 한번 테스트 진행하고선 일단은 뭐 설명은 추가적으로 시간적으로 부족하니까 한번 볼게요. 자, 오늘 거 입력을 할 건데 여러분들 백에다가 데이터 삽입해야 되는 거 알고 있잖아, 그죠? 여기에다가 우리가 또 누가 있니? 여기 NO 값은 시퀀스 발행해놨기 때문에 백이라는 시퀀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아침에 제가 아메리카노 사 먹었는데 네, insert 어디니? 드디어 제가 커피를 사 먹기 시작했는데 오늘 컨디션 괜찮아요? 생략 버전으로 쓸게요. insert into values values 쓰실 거고요. 그 다음에 no는 seq underscore back 점 누구야? next 달 쓰시면 되겠고 name은 여러분들 아무거나 쓰시면 되겠죠, 그지? 아메리카노. 그 다음에 가격은 1,500원, 날짜는 오늘 날짜. 오타난 거 없나요? 이렇게 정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아직 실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실행하기 전에 요거 트리거가 잘 실행이 됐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어쨌든 여기다가 우리가 그 DBMS 메시지 하나 찍어 볼게요. 그지? 트리거에 의해서 insert가 됐습니다. 뭐 이렇게 메시지 하나 줘볼게요. DBMS, 아이고. DBMS DBMS output, 아이고야, 오타 장렬. output print put line 해서 메시지 하나 줄게요. 여기다가 메시지 트리거 저장. 물론 예외 처리도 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은요. insert 하다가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지? 그럼 예외 처리 하시면 되긴 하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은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나중에 볼게요. 왜냐면 지금 중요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업데이트가 발생했으니까 이 트리거에서 뭐예요? 수정, 집계, 수정 완료라고 할게요. 근데 차이점은 저장이냐 수정이냐 밖에 없긴 한데, 그지? 요거 넣어주실 수 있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저장해 놓고 다시 수정 조금만 좀 수정했습니다. 자, 요거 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돼요? set server point입니다. server output on 설정해 주시고 메시지 확인 가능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insert 문장 실행할 겁니다. 천천히 보시면 되겠고, 자, 요거 insert 발동합니다. 그지? 저는 어디다 넣었다고요? 자, 여기다가 저장했습니다. 그지? back에다만 저장했습니다. 또 확인 한번 하시면 오늘 거 날짜 select all from, 아이고야, all from back order by NODESC 하시면 최근 거 오늘 거 날짜가 뜨겠다, 그죠? 오늘 날짜 떴고요. 오늘 날짜에 1,500원짜리, 그지? 오늘 11월 1일인데 아메리카노 1,500원짜리 발동했죠. 저희는 여기서 아까 좀 전에 이제 스크립트 출력해서 보시면 누가 됐다고요? 트리거에 의해서 저장이 됐다고 완료 메시지 보고 있죠, 그지? 저장해준 거는 누구에다가? sale note라는 테이블에다가 저장했다고 하는데 확인해 볼게요. sale note도 마찬가지 select, 자, all from 누구야? sale 누구? 노트. 마찬가지 order by 1번 DESC 이렇게 해도 되잖아, 그죠? 이렇게 하셔서 볼게요. 했더니 요거 11월 1일 거 집계 1,500원 한 개밖에 없었다는 거죠? 집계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commit 했나요? Commit 안 했는데 rollback 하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근데 문제가 있지 않을까? rollback 하시면 어떻게 될까? Rollback 했습니다. 그지? Rollback 했고요. Rollback 했어요. Rollback 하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거는 그죠? 11월 1일까 사라졌죠, 그지? 근데 만약에 근데 여기는 얘는요? 얘도 같이 rollback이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나요? 그죠? 같이 rollback 되는 모습 보인다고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죠? 얘가 commit을 했을 때 결국에는 주체가 누구라고요? Insert 문장이 주체예요. 얘에 의해서 종속되어 있는 트리거가 실행을 한다고요. 얘를 commit을 하지 않으면 여기 있는 것도 commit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rollback 되면은, 얘가 rollback이 되면은 같이 rollback이 되는 거고, 얘가 commit이 되면은 트리거가 commit이 됩니다. 라고. 그래서 내부에다가 트리거 내부에는 뭘 쓰지 마세요? Commit과 rollback을 쓰시면 안 됩니다. 누구에 의해서 결정해야 돼요? 바깥쪽에 있는 여기 있는 이벤트가 발생하는 이 transaction이라고 할게요. 이거 하나밖에 없긴 합니다만 이 transaction의 commit과 rollback에 영향을 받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단은 1차적인 저희가 트리거를 만들어 봤고요. 나머지 계속 만들어 볼게요.